올해 같은 이제 기후가 갈수록 안 좋아지고 작년에도 엄청 더웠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는 일단은 그 이제 물 관리하고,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론상으로 남북으로 심으라 그러는데 그건 이제 옛날 얘기가 돼버렸어요. 지금은 어떻게 하면은 볕을 줄여주느냐, 지온을 떨궈주느냐, 그런 방식으로 고추 재배가 이루어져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런 조건이 안 맞으면은 제가 영양공급 같은 경우는 아마 제가 거의 빠지지가 않을 거예요. 기본적으로 이제 관주부터 이제 칼슘 공급부터, 그리고 이제 미량요소 칼슘 엽면 시비 하다못해 그 아미노산이라든지 또 뭐냐면은 해수추출물까지 써요. 그러니까는 그걸 갖다가 시기별로 맞게 그렇게 해서 쓰는데, 그래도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제 기후에 대비할 수 있는 거, 그게 제일 우선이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내년부터 뭐냐면은, 그래서 내년에는 일단 고추 심는 방향을 바꾸자. 지금 이렇게 볕이 많이 들어오잖아요. 근데 지금 폭염이 아니에요. 그런데도 그러다 보면은 얘네들이 되게 힘들어요. 그래서 이걸 뭐냐면은 빛을 차단해 줄 수 있는 거, 특히 바닥 지온을 갖다가 좀 차단해 줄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내년에는 동서로 심을 거예요.